전현 봐. 저거 지는 치킨 시키고 나는 죽 주고. 뭐라고? 뭘 봤다고? 무당분이 나한테 그랬거든. 5명 정도가 내 주변에 있다 그랬어. 나 이런 거 처음 사봐요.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걸 입고 해야 되나. 그치 얘야? <laughs> 님 하트 K짱님. 皆さんこんにちは 도쿄 K짱です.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전화가 와가지고 잠시만요. 제가 전화 안 받았는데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뭔 일 있는 거 아니지?
저기 죄송한데 지금 방송 중이에요. 저 너 지금 스피커폰으로 나가고 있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나가고 있는 거 맞아요?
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너 목소리 너무 바뀌는 거 아니니? 옥타브가 올라가는데?
아, 그럼요. 제 목소리 원래 이렇잖아요, 언니. 꾀꼬리 같죠? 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이제 방송 끝나고 언니 전화할게.
음, 음.
알았다. 응. 몸 괜찮아요? 아, 책을 어저께 오랜만에 그 독서라는 거를 좀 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저께 좀 술이 먹고 싶은 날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랑 정말 정말 친한 여동생들이 있는데 그 동생한테 제가 카톡을 보내봤어요. 뭐하냐? 이렇게. <laughs> 새벽 3시에. 세상에 무슨 일이야. 어? 뭐 집에 있지? 막 이래가지고 나올래? 그러는데 정말 나온 거야. 나와준 거야. 그래서 어저께 그 친구들이랑 좀 달리다가 제가 오늘 또 한 4시 정도에 미팅이 있었어요. 일 때문에. 술도 덜 낀 상태에서 막 이렇게 <laughs> 미팅을 갔다가 집에 왔는데 사실 계속 배가 아팠어. 제가 요즘 배가 되게 자주 아프거든요. 그래서 배 아파가지고 저번에 응급실 갔었잖아. 근데 배가 계속 아픈 거네. 방송을 해야 되는데 참다가 참다가 응급실에 가게 됐죠. 뭐야, 왜 안 하던 짓 해? 이상한 사람이네. 왜 저래? 왜 저래? <laughs> 진짜 왜 안 하던 짓 해? 불편하게. 엄청 불편한데 지금 이 무슨 상황이지? 아니 죽을 이렇게 독 낀 거 아니지? <laughs> 독 들어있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솔직히 별로 지금 아무것도 안 먹고 싶은데 죽을 줬으니까 또 먹어야 되잖아요. 솔직히 그래가지고 먹으실게요. 전현 봐. 저거 지는 치킨 시키고 나는 죽 주고. 탈색 7번에서 오빠 달려하는 언니 같아서 셀프로 코토리 베이지 염색했는데 대걸레 뒤집어 쓴 비둘기가. <laughs> 접시물에 코 박고 싶다요. 접시물에 코 박고 싶다요. <laughs> 대걸레 뒤집어 쓴 비둘기 뭐야? 왜 뭔지도 알겠는 거야? 왜 뭔데? 이거 문장력 뭐야? <laughs> 이사하셨으면 다행이세요. 왜냐하면 제 친구 중에 귀신 보는 친구가 있는데 귀신 보는 친구가 누님 영상을 보고 할머니 귀신 하나 아이 귀신 둘을 봤답니다. 누님 열심히 방송할 때 뒤에서 뭐야? 뭐라고? 뭘 봤다고? 귀신 보는 친구가 누님 영상을 보고 할머니 귀신 하나, 아저씨 귀신 하나, 아이 귀신 둘을 봤답니다. 나 근데 지금 좀 소름 끼치는 게 뭔지 알아? 내가 그 기묘한 이야기인가 위험한 초대에 내가 무당분 만나러 갔던 거 영상 그건 안 올렸나? 그때 무당분이 나한테 그랬거든? 5명 정도가 내 주변에 있다 그랬어. 귀신이. 할머니, 할아버지, 애기, 남자 이렇게 나한테 있다 그랬거든. 근데 되게 비슷하게 말했어. 들어와가지고 그러는 거야 갑자기. 야, 니네 조상 중에 자살한 사람 있냐? 이러는 거야 그 무당분이. 그래서 자, 그날 엄마랑 이모랑 무슨 대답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있었던 걸로 같기도 한데 이러는데 나한테 그 무당분이 그랬어. 내 주변에 5명 정도의 귀신이 붙어 있다는 거야. 할아버지도 있고 할머니도 있고 애기도 있고 남자도 있고 막 이렇대. 내 주변에. 그리고 나한테 자꾸 장난을 건다는 거야 나한테. 나한테 자꾸 장난을 걸어가지고 네가 갑자기 뭐 원래 안 하던 짓 한다던가 뭐 네가 자꾸 네 몸을 아프게 한다던가 자꾸 뭐 한다던가 네가 갑자기 기분이 이상해지거나 뭐 네가 원래 너 안 그랬던 애였는데 네가 그러는 거는 옆에서 자꾸 장난치는 건데 그게 나쁜 그렇게 너를 악하게 하려고 그러는 건 아닌데 내가 다 떼주겠다면서 그러면서 자살하신 분이 계시대. 근데 그게 그분이 나한테도 약간 붙어있는 것 같다는 거야. 자꾸 너를 자꾸 데리고 가려고 그러면서 그런 말씀도 하셨고. 근데 지금 4명 있다고 하니까. 근데 솔직히 별로 안 무서워요. 괜찮아요. 나한테 엄청 센 조상님이 계시대. 웬만한 귀신이 들러붙을 수 없는 엄청 센 조상님이 나를 지켜주고 계시대. 괜찮아요. 언니가 제일 무서워요. 시대로 인연해. 이 얘기는 하고 싶지 않았으나 저 콘서트 다녀왔어요. Yes, 맵시. 사인 받았어요. 좋은 냄새. 나 이런 거 처음 사봐요. 아, 근데 이건 <laughs> 아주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거 내가 지금 사도 되나. <laughs> 이거를 내가 들고 응원하면 애들이 무대에서 <laughs> 빵 터지지 않을까. 근데 결국에 이거 샀는데 한 번도 못 봤어. <laughs> 왜냐면 평소에 내가 알던 애들 모습이 아니고 무대에서 완전 진짜 그냥 연예인인 거야. 거기다 계속 어떻게 보는지 알아? 막 계속 이러고 봤대. 내가 어떤 포즈를 봤는지도 모르는데 거기에 있던 맵피스 멤버 중 한 명이 누나 이러고 보더라. <laughs> 그래서 내가? 아닌데? 막 그랬는데 내가 이러고 봤대. <laughs> 지금 들어왔는데 진짜 언니 오늘 스타일링 뭐예요? 개 존예 보스. 이거 safehouse 협찬받은 거예요. 모자랑 같이. 모자 이거 뒤에 되게 예쁘다. 보여줄까? 되게 예뻐. 이거 말고 또 딴 것도 있어. 여기 길게 늘어나는 거 있거든. 그거 진짜 예뻐. 어저께 그거 쓰고 나 사진 찍었는데 나중에 인스타에 올릴게요. 야, 이거 방탄소년단, 엑소, 소녀시대, 슈퍼주니어 등등등 연예인분들 인스타 핫한 그런 분들이 다 여기서 옷 사고 그랬어. 아, 그리고 제가 세이프에 또 협찬받은 거 보여줄까 여러분? 기다려봐. 아니, 이 핑크티야. 그리고 여기 이렇게 소매를 덮는 이게 손 이렇게 이렇게 되는 약간 이런 옷이거든. 여기 이렇게 이니셜 써있고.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한 게 뭐냐. 정말 예쁜 핑크고 되게 예쁜데 중요한 게 뭐냐. 이거 crop top이더라고. <laughs> 그래서 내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걸 입고 해야 되나. 근데 입었는데 아, 지금은 때가 아닌 거야, 내 배가. <laughs> 그래가지고 나중에 7월 달쯤에 제가 11자가 만들어지게 된다면 그때 한번 입고 촬영 한번 해보실게요. 근데 잘 모르겠어요. 아니, safehouse 어디서 사요? 아, 여쭤볼 게 있어요. 다름이 아니라 safehouse 한국에선 어떻게 사냐고 여쭤보시더라고요. 뭐라고 대답하면 될까요?
본사 이름이 이제 아타르라는 브랜드고요. 지금 현재 한국에서 에이랜드, 어라운드 코너 그리고 무신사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제 나오거든요.
아타르라고 치시면 나온대요, 자기들아. 끝이에요. <laughs> 무신사 아타르라고 치시면 된대요.
네이버에서. 그리고 꿀팁은 무신사에서 싸야 삽니다. 원래 10만 4천 원인데 무신사에서는 5만 1천 원.
원래 10만 4천 원인데 무신사에서는 5만 1천 원이라고?
네, 거의 반값을 하죠.
여러분 솔직히 이런 방송 어딨어? 어머 괜찮대.
자,
나이스 샷 오빠라면 난리 났네요. 예, 그럼 주무세요. <laughs> 따란.
네.
근데 이거 예술인 게 뭔지 알아? 좀 구겨졌는데 뒤가 진짜 예뻐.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 여러분? 이거 통엄이랑 커플티예요. <laughs> 이런 핏이야. 여기까지 오고 뒤에는 약간 이런. 이쁘죠? 그러니까 약간 똥배 신경 쓰시는 분들도 이게 골반 밑에까지 오니까 괜찮고 엉덩이도 가리니까 레깅스 입어도 편하게 입을 수 있어. 사실 이건 핫팬츠 입으면 더 예쁜데 약간 이렇게 넣고 뒤 약간 살짝 빼서 이렇게 입어도 예뻐. 약간 바지가 안 보이게 약간 이렇게 입는 것도 좋아해. 여기다가 여기까지 오는 knee socks 같은 거 신고 여기까지 오는 양말 신고 스니커즈 입어도 이쁘거든요. 이런 식으로.
살 빠졌네요. 다 난리 났네. 살 빠졌다고. <laughs> 네, 살 빠졌어요. 티 나요? 다행이다. 티 안 나면 어떡하나 걱정했거든요. <laughs> 사실 제가 팬미팅 때 60이 넘은 상태였거든요. <laughs> 64? 그 정도 나갔었는데 지금 57. 잠이 안 올 때 일을 하니까 일을 하면서 그러니까 살이 좀 빠지는 것 같아요. 케이짱님 구구라는 분 정말 좋아하세요? 좋아하죠. 제 새끼인데. 한 침대에서 같이 잤어요 우리가. 여러분, 내가 또 여러분들이 막 내 주변에서 막 카톡에 달려 구구 누구니? 막 이러면서 언니 구구 누구야? 막 이러면서 연락이 오는데 여러분들 구구와 저는 그냥 가족입니다. 그냥 유튜브 한번 잡아봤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저의 직원들과 절대 정분이 나지 않을 것을 맹세합니다. 구구 스타 됐네. 쟤 아마 팔로워 좀 많이 늘었을걸? <laughs> 구구님 하트 K짱님 이런 거 하지 마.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오해하지 마. 눈치 없는 사람 정말 딱 질색이거든요. 코 안 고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너는 쌤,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자기야 근데 나 있잖아. 귀 붕대 감고 막 귀마개 하고 만나. 나 막 만날 집 가면 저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야.